남자들은 모두 총살하고 여자들은 체포해 강제 수용소로 이송하고 아이들은 그들의 조국에서 떼어내 구 독일 제국 각지에 수용해야 한다. 하인리히 힘러, 나치 친위대장, 1942년 6월 25일.
독일에 점령된 유고슬라비아의 첼레, 1942년 8월 3일부터 7일. 학교 운동장은 사람들로 붐볐다. 이미 사람들이 빽빽하게 들어찬 운동장으로 젊거나 나이든 여자들이 아이들의 손을 꼭 붙잡고 들어와 남은 자리를 메웠다. 어깨에 소총을 둘러맨 독일 병사들이 인근 지역의 소읍과 마을에서 꾸역꾸역 밀려오는 가족들을 지켜보고 있었다. 여자들은 건강진단을 위해 아이들을 학교로 데려오라는 새로운 독일 통치자의 명령을 받고 소집되었다. 그들은 학교에 도착하자마자 체포되어 대기하라는 지시를 받았다. 한때 아돌프 히틀러의 간수였던 누커는 이제 나치 친위대장의 오른팔이 되어 슈타이르스카 지역을 책임지고 있었다. 그는 나치 친위대에서 정규군으로 치면 대령에 해당하는 연대 지도자를 맡고 있었지만 그 여름날 아침에는 친위대의 상징인 검은 제복 대신 편안한 투피스 사복 차림이었다. 유고슬라비아는 16개월째 나치의 지배를 받고 있었다. 1941년 3월 주변국인 헝가리와 루마니아, 불가리아가 제3제국의 발칸 동맹에 합류한 뒤부터 히틀러는 미성년인 페타르 2세를 대신해 유고슬라비아 왕국을 통치하는 파블레 카라조르제비치 섭정왕자에게 동맹 가입을 강요했다. 파블레와 내각은 피할 수 없는 현실을 받아들였고 유고슬라비아는 공식적으로 추축국에 합류했다. 그러나 세르비아인들이 지휘하던 유고슬라비아군이 쿠데타를 일으켰고 파블레를 몰아낸 뒤 페타르 2세를 왕좌에 앉혔다. 반란 소식은 3월 27일 베를린에 전해졌다. 히틀러는 유고슬라비아 군대의 쿠데타를 자신에 대한 공격으로 받아들이고는 명령 제25호를 발표해 유고슬라비아를 제3제국의 적으로 공식 선언했다. 히틀러는 그의 군대에 유고슬라비아 군대와 정부를 파괴할 것을 명령했다. 일주일 뒤 독일 공군이 대대적인 공습을 시작했고 독일 국방군 보병사단과 기갑사단 탱크들이 유고슬라비아의 도시와 마을을 휩쓸었다. 유고슬라비아군은 독일의 전격전에 맞수가 되지 못했다. 4월 17일 유고슬라비아는 항복했다.
점령군은 유고슬라비아 정부를 남김없이 해체하라는 히틀러의 지시를 수행하기 시작했다. 지식인과 민족주의자 등 6만 5천여 명을 추방하거나 투옥하거나 살해했다. 그들의 집과 재산은 새로운 독일 통치자들에게 넘어갔다. 슬로베니아어는 금지되었다. 그러나 1941년 하반기와 1942년 전반기 내내 공산주의자 요시프 브로즈 티토가 이끄는 유격대들이 완강하게 저항했다. 독일은 잔혹한 탄압으로 맞섰다. 게슈타포가 유격대원이든 민간인이든 가리지 않고 잡아들였고 수천 명을 제3제국 곳곳에 강제 수용소로 보냈다. 나머지는 저항운동에 대한 경고로 처형했다. 1941년 9월부터 9달 동안 첼레의 형무소 벽 앞에서 남녀 374명이 즉결 처형당했다. 사진사들이 후대를 위해 그리고 선전을 위해 이들의 처형 장면을 사진으로 남겼다. 1942년 6월 25일 나치 독일의 2인자 친위대장 하인리히 힘러는 게슈타포와 친위대에게 유격대 저항운동에 뿌리를 뽑으라는 명령을 내렸다.
이 작전은 그동안 폭도들을 지원하고 그들에게 필요한 인적 자원과 무기, 은신처를 제공한 자들을 무력화할 모든 요소를 갖추고 있다. 폭도에 동조한 자들은 그 친척까지, 남자들은 모두 총살하고 여자들은 체포해 강제 수용소로 이송하고 아이들은 그들의 조국에서 떼어내 독일 제국 각지에 수용해야 한다. 아이들의 수와 그들의 인종적 가치에 대해서는 내게 특별 보고서를 제출하기 바란다.
1942년 8월의 그날 아침 첼레의 학교 운동장에 1262명이 모여 운명의 처분을 기다리게 된 배경에는 바로 이런 잔혹한 명령이 있었다. 그들 가운데 많은 이가 본보기로 처형된 유격대원들의 살아남은 친족이었다. 그날 모인 사람 중에 가까운 자우어브룬 마을에서 온 요한 마트코의 가족이 있었다. 요한 마트코는 잘 알려진 유격대 집안의 사람이었다. 그의 형제 이그나즈는 7월에 첼레 형무소 벽 앞에서 총살당했다. 요한은 그때 마우트하우젠 수용소로 끌려가 있었다. 그는 수감된 지 7개월 만에 아내 헬레나와 세 자녀에게 돌아올 수 있었다. 부부에게는 8살짜리 딸 타냐와 6살짜리 아들 루드비그, 그리고 생후 9개월 된 딸 에리카가 있었다. 가족의 수를 센 뒤 사람들을 아이, 여자, 남자로 나누라는 명령이 떨어졌다.
루커의 지시에 따라 병사들이 무리 속으로 들어와 어머니의 손을 잡고 있는 아이들을 잡아채갔다. 지역 사진사 요시프 펠리칸이 히틀러 제국의 강박적인 기록 담당자들을 위해 이 참혹한 장면을 사진에 담았다. 그가 찍은 여러 통의 필름에는 공포와 불안에 사로잡힌 엄마와 아이들의 모습이 담겨 있다. 그리고 걸음마를 막댄 아이 수십 명이 교실 안에 밀짚을 깐 낮은 울타리의 우리에 수용된 장면이 담긴 사진도 있었다. 엄마들이 밖에서 기다리는 동안 나치 관리들은 약식 건강검진이라며 아이들을 조사했다. 차트에 아이의 용모와 신체적 특징을 하나하나 공들여 기록했다. 물론 어떤 의사도 건강검진이라 부르지 않을 검사였다. 그건 건강검진이 아니었다. 아이들의 인종가치를 평가해 네 등급으로 나누기 위한 검사였다. 힘러가 진정한 독일 혈통의 특징으로 정해놓은 엄격한 용모 기준에 부합하는 아이들은 1, 2급에 배정되었다. 이들은 제3제국의 인구로 충원될 만한 쓸모있는 아이들로 공식 등록되었다. 반면에 슬라브인의 특징이나 흔적이 조금이라도 보이거나 유대혈통의 특징이 조금이라도 있다면 낮은 인종 등급인 3, 4급에 배정되었다. 그렇게 열등인종으로 분류된 아이들은 장차 나치 정권을 위한 노예 노동 외에는 아무 쓸모가 없는 존재였다. 다음 날 기초적인 분류가 끝났다. 몇몇 아이들은 가족에게 돌려보내졌다. 인종적으로 가치가 없다고 판단된 아이들이었다. 그러나 430명의 다른 아이들은 돌아가지 못했다. 독일 적십자 간호사들이 젖먹이부터 12세에 이르는 아이들을 기차에 빼곡히 실은 뒤 유고슬라비아 국경을 넘어 오스트리아의 소도시 그라츠 근처에 있는 프론라이텐의 재배치 수용소로 데려갔다. 아이들은 이 수용소에 오래 머물지 않았다. 1942년 9월 심화 선별이 이루어졌다. 이번에는 힘러가 좋은 피를 보존하고 충원할 목적으로 설립한 수많은 단체의 일원인 전문 인종 검사관들이 아이들을 선별했다. 아이들의 코 길이를 재어 이상적이라고 공식 인정된 코의 형태와 비교하고 입술과 치아, 엉덩이, 생식기도 찔러보고 쑤셔보고 사진을 찍으며 소중한 유전자를 가진 인간 알곡과 덜 소중한 쭉정이로 분류했다. 더 정밀하고 엄정한 심사를 거쳐 아이들을 4개의 인종 등급으로 다시 분류했다.
3, 4급으로 재분류된 나이 많은 아이들은 나치 독일의 심장부인 바이에른을 지나 재교육 수용소로 실려갔다. 1, 2급으로 분류된 아이들 가운데 상위의 어린아이들은 머지않아 친위대장 힘러가 직접 운영하는 비밀 프로젝트로 넘겨졌다. 프로젝트의 이름은 레벤스보른이었다. 레벤스보른에 배정된 아이들 가운데에 9개월 된 에리카 마트코가 있었다.